만두 이행시 해야 돼. 만두.
만두.
자, 만, 만.
만만하게 오지 마.
I, O, 두.
죽어버린다.
에이.
웃잖아.
아, 나 재밌는데요?
가, 가식적이냐?
아, 나 재밌어.
재밌어? 자, 한번 잔잔하게 한번 달려갈까요? 잔잔하게. 오늘은 외박하는 날. 오늘은 외박하는 날. 오늘은 외박하는 날. 오늘은 외박하는 날.
반응 좋아요, 반응 좋아요. 예, 최고.
자, 신곡 제 노래입니다. 제목은 오메가쓰리입니다. 네.
오메가쓰리.
내 사랑 오메가쓰리야.
오메가쓰리, 오메가쓰리.
네, 여기까지.
투투 노래, 투투 노래.
아, 투투는
아, 진짜.
자.
조금 조금씩 모두 난 내 곁으로 가고 있어. 날 위해 한 걸음만 다가와 주겠니. 아무 말도 하지마! 이걸 왜 이걸 왜 해야 돼 내가? 아, 이걸 왜 해야 돼? 야, 헤드폰 줘봐 빨리. 헤드폰 줘. 헤드폰 줘봐.